조용히, 그러나 빠르고 정확하게 바람의 흐름을 느껴라. 한 번의 움직임을 위한 절묘한 타이밍. 힘이 아닌 섬세함으로 칼끝의 감각을 느껴라. 한 번의 움직임을 위한 고도의 집중력. 가장 치밀한 계획이 판을 뒤집는다. 상대보다 한 수, 아니 열 수를 더 생각하라. 한 번의 움직임을 위한 백 번의 생각. 전략이 답이다. 전략 불변의 법칙. 세계정복 이.